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모든 분들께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신 여러분의 삶에 하늘의 평안과 축복이 가득하기를 먼저 기도합니다. 우리가 나누는 이 말씀이 여러분의 영혼에 깊은 울림을 주고 삶의 방향을 비추는 등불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만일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 은혜의 말씀이 더 널리 퍼져나가도록 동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가 어둠 속에서 길을 잃고 헤매는 또 다른 영혼에게 빛을 전하는 귀한 사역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라고 말입니다. 어쩌면 지금 당신은 반복되는 죄의 습관 속에서 육체적, 도덕적, 감정적, 그리고 영적인 파멸로 조금씩 이끌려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죄의 마지막은 결국 죽음입니다. 성경 잠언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각자의 자리에서 외로움과 슬픔에 잠겨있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가정의 문제, 깨어진 결혼 생활, 혹은 질병의 고통 속에서 신음하고 계신 분들도 있겠지요. 문제의 해결책을 찾기 위해 의사뿐만 아니라 정신과 의사, 심지어는 무속인이나 점술가를 찾아 헤매보았지만 그 어떤 것도 여러분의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해주지 못했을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혈루증 앓던 여인처럼 가진 모든 것을 허비했지만 아무런 효험도 얻지 못한 채 마음속 깊은 곳은 여전히 텅 비어 있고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과 외로움 속에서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라며 탄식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특히 이혼의 아픔이나 거대한 가정 문제로 고통받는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세상의 문제들은 결코 우리 자신의 힘만으로는 맞서 싸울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당신을 지으시고 창조하신 하나님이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오늘 밤 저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위해 기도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눈으로는 볼 수 없지만 분명히 우리 가운데 살아계심을 느끼게 하시는 그 하나님께 말입니다. 혹시 이 자리에 한 번도 예수님께 자신의 삶을 드려본 적 없는 분이 계십니까? 삶의 문제들에 너무나 지쳐버린 분, 모든 것에 신물이 나서 극단적인 생각까지 해보신 분이 계십니까? 오늘 저에게 기도가 필요하다고, 예수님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시는 분이 있다면 제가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제가 셋을 세면 부끄러워 마시고 여러분의 손을 조용히 들어주십시오. 제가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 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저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하나, 둘, 셋. 손을 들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축복하십니다. 괜찮습니다. 손을 드세요. 하나님이 보고 계십니다. 당신을 축복합니다. 또한 과거에는 신앙생활을 했지만 지금은 하나님의 길에서 멀어져 방황하는 분이 계십니까? 오늘 하나님과 다시 화해하고 싶습니다. 주님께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라고 결단하는 분이 계시다면 제가 셋을 세었을 때 손을 들어주십시오. 지치고 힘든 방황을 멈추고 주님께 돌아오십시오. 하나, 둘, 셋. 손을 들어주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을 축복하십니다. 이제 손을 드신 모든 분들, 그리고 마음으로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은 저를 따라 이 기도를 함께 드려주시길 바랍니다. 두 손을 가슴에 얹고 눈을 감아 주십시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 이 밤 저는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제 입으로 시인하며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제 마음 다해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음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시여, 지금 제 마음속에 들어와 주십시오. 제 삶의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저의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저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주님, 텅 빈 제 마음을 당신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나는 구원받았습니다. 나는 자유합니다. 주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아멘. 여러분, 세상의 종교는 우리에게 아무것도 줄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 마음의 빈자리를 채우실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아주 중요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말씀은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킬 능력이 있습니다. 잠언 18장 21절 말씀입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다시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다.
어떤 분들은 그리스도께 달린 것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론 예수님께 모든 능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능력을 사용할 수 있는 혀를 주셨고 우리 삶의 방향을 결정할 권세를 주셨습니다. 만약 당신이 계속해서 당신의 입으로 나는 아프다, 나는 아프다 라고 말한다면 당신의 몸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반대로 당신이 계속해서 나는 건강하다, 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건강하다 라고 선포한다면 당신의 몸은 어떻게 반응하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혀의 열매를 먹는다는 말씀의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천지를 창조하셨는지 창세기를 읽어보십시오. 성경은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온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그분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의 말에도 창조적인 능력이 있다는 것을 믿으셔야 합니다. 얼마 전 제가 기도하는 중에 성령께서 제 마음에 강한 감동을 주셨습니다. 많은 나의 자녀들이 그들의 입으로 자신의 재정을 저주하고 있다. 오늘 그들에게 그 저주를 뒤집으라고 말하여라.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재정적으로 어려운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여러분의 입에서 나온 부정적인 말 때문일 수 있습니다. 돈이 없다, 너무 힘들다, 경기가 너무 안 좋다 와 같은 불평과 불신의 말들이 여러분의 재정을 묶고 있는 저주가 되었을 수 있습니다. 만약 믿음으로 선포할 말이 없다면 차라리 침묵하는 것이 낫습니다. 하지만 오늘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그 저주를 끊고 믿음의 선포로 전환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죽고 사는 권세가 혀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어떤 말을 하는가에 따라 우리는 그 열매를 먹게 될 것입니다. 불신과 두려움, 질병의 말을 심으면 그것을 거두게 되고 믿음과 소망, 치유의 말씀을 심으면 생명의 열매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가복음 11장 22절과 23절에서 더욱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여기서 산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 집 앞에 있는 물리적인 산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산은 종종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전진하려 할 때 어둠의 왕국이 우리를 막아서기 위해 세우는 거대한 영적 장애물, 즉 악한 영의 세력을 상징합니다.
만약 당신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기도하고 재정을 드리고 복음을 전하며 당신의 삶의 영역에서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선포하기 시작하면 사탄은 당신을 위협으로 간주하고 당신의 길에 산을 세울 것입니다. 사업이 갑자기 막히고 관계에 금이 가고 건강에 문제가 생기는 등 모든 것이 멈춰버린 것 같은 상황을 마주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인 산입니다. 많은 크리스천들이 이 산 앞에서 좌절하고 사역을 포기하며 심지어 신앙을 떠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산 앞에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분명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산과 협상하거나 그 산을 두려워하거나 그 산 앞에서 주저앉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누구든지 이 산더러 말하여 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산에게 말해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그 산을 옮길 수 있는 권세와 능력이 주어졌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볼 수 있는 3차원의 세계는 우리가 볼 수 없는 4차원의 영적 세계, 즉 영원의 지배를 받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지만 우리의 영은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 보좌에 앉아 있습니다. 그 권세의 자리에서 우리는 이 땅의 문제들, 영적인 산들을 향해 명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당신의 삶을 가로막고 있는 산은 무엇입니까? 재정의 문제입니까? 질병의 고통입니까? 깨어진 관계의 아픔입니까? 아니면 끊어지지 않는 중독과 죄의 문제입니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 산을 향해 명령하라고 하십니다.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이것은 정중한 부탁이 아닙니다. 이것은 권세를 가진 자의 명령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끊임없이 다툼과 분쟁이 일어난다면 그것은 다툼의 영이라는 산입니다. 그 산을 향해 이렇게 명령하십시오. 내 가정에 있는 다툼의 영아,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네게 명하노니 지금 당장 우리 집에서 떠나 무저갱으로 들어갈지어다. 그런데 여기에 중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입니다. 우리가 입으로 선포한 후에 마음속으로 정말 될까? 라고 의심해서는 안 됩니다. 마귀는 우리의 마음에 의심의 생각을 심어주려 할 것입니다. 너는 너무 감정적이야. 상황은 하나도 바뀌지 않았잖아 라고 속삭일 것입니다. 증상이 아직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통장 잔고는 변하지 않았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보이는 것으로 행하지 않고 믿음으로 행하는 자들입니다.
입으로 선포했다면 그것이 이미 이루어졌음을 믿고 감사해야 합니다. 내 집에 있던 분쟁의 영은 떠나갔습니다. 내 삶을 묶고 있던 가난의 영은 떠나갔습니다. 내 마음을 짓누르던 두려움의 영은 떠나갔습니다. 지금은 하나님의 군대가 일어나야 할 때입니다. 세상 뉴스를 보십시오. 온통 절망적인 소식뿐입니다. 경제위기, 파산, 질병. 그러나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절망하고 두려워한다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가 섬기는 분은 금과 은의 주인이시며 우리의 모든 쓸 것을 그의 풍성하심을 따라 채우시는 분이 아니십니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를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않는 자를 구별하십니다. 우리가 순종의 삶을 살며 정직하게 행하며 믿음으로 심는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지 않으실 리가 없습니다. 악인에게는 어려움이 닥칠지라도 의인인 우리에게는 주께서 피할 길을 내시고 형통하게 하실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입으로 선포하십시오. 오늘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새로운 문을 여실 것이다. 만남의 축복을 주실 것이다. 나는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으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을 것이다. 내 몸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건강하다. 내 심장은 완벽하게 작동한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건강하게 오래 살 것이다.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계속해서 선포하십시오. 산을 향해 명령하십시오. 내 삶을 가로막는 결핍의 영, 분쟁의 영, 질병의 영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내게서 옮겨져 바다에 던져질지어다. 이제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지갑을 꺼내 손에 들어 주십시오. 이것은 단지 돈지갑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재정을 상징하는 예언자적 행동입니다. 성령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입으로 재정을 저주해왔다고. 이제 그 저주를 끊고 축복을 선포할 시간입니다. 눈을 감고 저를 따라 기도해 주십시오. 주님, 제가 그동안 제 재정에 대해 불평하고 원망했던 모든 부정적인 말들을 회개합니다. 없다, 부족하다, 힘들다고 말하며 제 재정을 묶었던 모든 저주의 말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끊어버립니다.
이제 예수님의 보혈로 저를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제 입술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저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녀에게는 상속의 권세와 특권이 있음을 믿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 삶의 모든 재정적인 산을 향해 명령합니다. 나의 재정을 묶고 있는 가난과 결핍의 영아, 지금 당장 떠나갈지어다. 내 길을 막고 있는 모든 장애물들은 무너질지어다. 나는 선포합니다. 내 재정의 문은 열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창고를 여시고 나에게 부어주십니다. 나는 사람들에게 은혜와 호의를 얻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축복할 사람들을 내 삶에 보내주십니다. 나는 축복의 통로가 될 준비가 되었습니다. 나의 지갑은 항상 풍성함으로 가득 찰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는 결핍의 신이 아닌 풍요의 하나님, 하늘의 하나님을 섬기기 때문입니다. 나는 계속해서 주님께 심었으니 이제 하늘의 창문이 나를 위해 열려있고 모든 메뚜기 떼는 꾸짖음을 당했습니다. 나의 씨앗을 먹어치우는 모든 어둠의 세력은 지금 당장 떠나갈지어다. 또한 내 건강을 가로막는 모든 질병의 산을 향해 명령합니다. 내 몸을 공격하는 모든 연약함과 고통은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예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나는 나음을 입었도다. 내 몸은 성령이 거하시는 거룩한 전이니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전히 건강할지어다. 내 가정을 무너뜨리려는 모든 불화와 다툼의 산을 향해 명령합니다. 미움과 시기와 분쟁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우리 가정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평화로 다스림을 받을지어다. 나를 낙심하게 하고 우울하게 만드는 모든 슬픔과 절망의 산을 향해 명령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 마음과 생각에서 떠나갈지어다. 내게는 슬픔 대신 희락을, 죄 대신 화관을, 근심 대신 찬송의 옷을 주셨도다. 주님, 감사합니다. 제가 입으로 선포한 모든 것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의심하지 않겠습니다. 날마다 믿음으로 선포하며 승리의 삶을 살겠습니다. 내 삶의 모든 영역에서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손을 들어 하늘을 향해 외치십시오. 감사합니다, 주님. 제가 오늘 말한 모든 것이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이제 집으로 돌아가실 때 의심의 생각이 당신의 마음을 공격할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오늘 선포한 말씀을 다시 기억하고 입으로 선포하십시오. 당신의 눈에 변화가 보일 때까지 매일 선포하십시오. 기쁨이 없을 때에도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나의 힘이다 라고 외치십시오. 당신의 말은 당신의 영에 영향을 미치고 당신의 영은 당신의 환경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당신이 입으로 말하는 대로 될 것입니다. 오늘 당신의 삶에 묶여있던 모든 저주가 끊어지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시작되었음을 믿으십시오. 당신의 삶에 놀라운 일이